물, 물, 물.
야, 봐, 물 있잖아. 나랑 일로 와. 나랑! 저 젖어가지고 나랑.
던져줘.
아니야, 자.
비교해보게.
응. 이렇게.
더 잘 먹. 오고 있어.
자, 나랑이. 이거 먹어봐. 나랑아! 가온이가 손 줘봐, 이렇게. 가온이가 먹어줘.
내가 먹어봐.
응.
이거 먹어보라고. 자.
자, 먹어보세요. <laughs> 맛있어?
햄버거 먹고
무슨 맛이야? 나랑이 이거 먹어.
다 과자 맛있다?
다 과자 맛이야? 씹지도 않고 삼키시는.
농수산물 시장
나랑이.
그러니까 맛조개랑 그거 조개 모듬 세트랑 이렇게
맛있죠? <laughs> 그렇게 못 먹어. <laughs> 그렇게 어떻게 먹으려고.
시원해. 해감도 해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맛있어, 그렇게? 제가 언니가 더 빨리 먹었네. <laughs> 아빠도 한 입. 엄청 바삭바삭한데. 야, 누가 누가 잘 먹나? 봐봐. 야, <laughs> 다 먹으면 어떡해. 내가. 나 다 먹어.
이렇게 다 먹어. 나중에 커지는 거니까. 그치?
응.
아빠 좋아서
네, 앞에 먹었던 나랑이 사료는 사실 가짜이고요. 사료 같은 도너츠 만들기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해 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현재는
그릇에 숟가락 이제 이렇게 저으는 것 같아요.
그릇이 필요하고 숟가락, 그리고 맞아요. 도너츠 가루가 필요해요. 이렇게 봐도 사료같이 생겼죠 지금. 그래서 이 도너츠 가루로 만들면은 똑같이 생기게 만들 수 있거든요.
그리고 이걸 저어줘야 돼요.
맞아요. 아직이요. 도너츠 가루를 넣고 물을 살짝 부어주고요.
네, 말랑말랑하게.
자, 이제 저어주세요.
어? <laughs> 머리에 묻었어. <laughs> 머리에 묻었어. 가루가.
이제 좀 쫀득쫀득해졌습니다.
그렇습니까? 더 해야 됩니다. 도너츠 가루에는 양념이 되어 있어요.
양념? 양념 맛있겠다. 양념치킨.
차가운이는 양념치킨 안 좋아하잖아요.
그러네. 그러네.
갑자기 왜 토크를 하고 그럽니까?
<laughs>
칙벅칙벅 하면은 안 만들어진다고.
이걸 일단 부어서 이렇게 미는 것 같아요. 로켓가 잠시.
완성!
완성.
이렇게 도마가 필요하고, 네, 도마가 필요하고요.
도마를.
도마에 빵가루를, 도너츠 가루를 좀 뿌려줍니다.
네.
뿌려주고 제 가루를 올려주고요. 최가온이 손 닦았나요? 손 안 닦았죠?
네.
어차피 최가온이가 먹은 거라 상관없어요. 가루 튀는 건 아빠가 할게. 이렇게 해서
나는 점토 만들 때 부는 거랑 비슷한데.
아이클레이랑 비슷하지? 이제 이렇게 밀었으니까 사료 모양을 만들어야지.
맛있겠지요? 이 사료로
사료 모양, 도나스 모양 이렇게 빨대로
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.
찍어서 빼줍니다. 찍고 찍고. 재밌어 가온? 이거 재밌으신가요?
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죠?
그냥 먹으면 배탈 나죠.
예요.
폭풍설사하죠.
<laughs>
차가워. 이렇게.
하지만 아직 검은색이 안 됐죠?
아직 안 익어서 그렇죠. 사료랑 똑같죠?
원래 크기가 안 비슷해요.
똑같죠? 기름에 튀기면은 커져 조금.
자, 이제 시작이요. 이거 바로 전설해야죠.
기름 넣어서
<laughs> 잘해볼게요.
도너스를 더 넣어주세요.
이제 지금 찌지직 찌지락 소리가 났어요. 있네.
하얀 도너츠가 점점 뭐야? 알겠어, 할아버지.
사료 색이랑 비슷해야 되니까 너무 태우면 또 안 되고.
요리 시간이다. 깨졌지?
그래서 기름을 닦아주고 나랑이 그릇이랑 비슷한 곳에
예, 안 먹어. 다리 꼈어요.
비교해 볼까요?
네.
짜잔.
그런데 색깔이 비슷한 게 안 비슷한데요?
이렇게 보면은 안 비슷해.
응.
그래서 습식 사료를 먹을 거예요. 건사료 말고.
수산물 시장 확대된다.
바람이.